안녕하세요. 톡톡홀릭의 리더, 인셀덤 서울본부 핵심 리더 김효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 특별한 초대 손님을 초대했어요. 바로 제 상위 스폰서이자 저희 엄마이신 신현애 점장님이십니다. 신현애 점장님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셀덤에 관심 있고 효리톡톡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본부 핵심 리더 신현의 판매점장이라고 합니다.
땡. 자, 그럼 저희가 오늘 이렇게 만난 이유는 뭘까요? 인셀덤 부작용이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인셀덤 부작용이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그것에 대한 대처 방안은 무엇인지 저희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함께
알아보러 갑시다.
시당.
큐!
큐. 인세, 신현애 점장님, 저희가 이제 샵을 운영하다 보면은 인터넷에서 저희 제품을 혼자 주문해서 쓰시다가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그쵸?
네. 그렇게 혼자 사용하시다가 호전을 부작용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중단해서 오셔서 저희가 거기에 대한 대응책과 사용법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드리고 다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셀덤은 화장품이라고 하는데 왜 사용 방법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
네, 인셀덤은 자, 공법이 리포좀 공법입니다. 네, 현재 나와 있는 그 화장품과는 달리 세포 영양제이기 때문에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즉각적인 효과를 어, 나타내지요. 그래서 어떻게 쓰느냐 사용법에 따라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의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희 같은 사업자들과 같이 체험을 통해서 충분한 설명 후, 어, 사용하시면 정말 최고의 동안인이 되실 겁니다.
맞아요. 인셀덤은 음, 좀 저희 같은 전문가의 케어를 받으면서 사신, 쓰시는 게 백 퍼센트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처음에 싸고 막 쓸 때 호전 반응이 와가지고 신현애 점장님한테 에스오에스를 썼던 경-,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인셀덤 사용 방법에 대해서 들어봤으니 인셀덤 부작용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신현애 점장님, 인셀덤 사업을 하면서 제일 많이 들으신 호전 반응이 뭐죠?
네. 왜 이렇게 쪼이나요? 왜 이렇게 땡기나요? 왜 이렇게, 어, 열감이 나나요? 가렵습니다. 따갑습니다. 이런 소리 제일 많이 들어요.
맞아요. 근데 이런 호전 반응이 사람들마다 다 다른 현상들이 오기 때문에 오늘은 그 중에서 제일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신 세 가지를 제가 추려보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그중 첫 번째는 제가 인셀덤 제품을 쓰라고 하면 인셀덤 썼는데 이 제품 너무 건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땡겨요. 라는 말이에요.
음, 음, 음.
맞죠?
네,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왜 피부가 당기고 건조해지는 현상이 생기는 걸까요?
네, 저희 제품은 엑스타점 공법이에요. 일명 리포좀 공법이죠. 우리는 자, 늘어지고 처진 피부에 이 제품이 즉각적으로 피부 속에 들어가잖아요. 흡수되기 때문에 콜라겐, 엘라스틴의 세포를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세포 영양제라고 했잖아요. 그 과정에 많이 쪼이고 당기는 거예요.
음. 그쵸. 그래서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너무 건조하거나 땡길 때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이 있죠.
음.
뭐가 있을까요?
네, 저희 제품에 기가 막힌 수분, 진정 보습제인 카밍젤이 있어요. 카밍젤을 듬뿍 발라주시면 많은 효과를 보실 거고요. 거기에 팁 하나 더 드리자면 크림과 카밍을 일 대일로 섞어서 바르시면 어, 보습 유지가 대단하답니다. 그리고 낮에 어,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오일 미스트를 수시로 뿌려주시면 큰 효과를 본답니다.
저도 하나 팁 드리자면은 저희 선젤도 수분감이 이제 많기 때문에, 어, 다른 선젤과 달리 이제 나가실 때 선젤을 조금 양을 좀 늘려서 쓰시면은 건조하거나 당긴 느낌을 조금 더 완화시킬 수 있으실 거예요.
음. 네.
음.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현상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두 번째 제일 많이 이제 저희한테 말씀하시는 건 뭘까요?
열나고 따가운 현상이죠.
어떻게 바로 아셨지?
제가 누군가요? 핵심 리더 신현의 판매점장입니다.
<laughs> 맞아요. 열나고 가렵고 막 따갑고 그런 거 많이 저희한테 얘기하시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거 괜찮은 거냐고, 그쵸?
네, 네, 네.
네. 오늘 아주 감이 대단하시네요, 신현애 점장님.
네, 네.
네.
제가 누구예요?
<laughs> 그러면 이런 현상은 왜 일어나는 거죠?
자, 이 현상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속에, 피부 속에 수분이 많이 없고 처지고 늘어져 있잖아요. 들어가면서 세포 재생을 시켜주잖아요. 영양제잖아요. 세포 재생이 되면서 그런 현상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 생각에도 이게 저희가 기존에 쓰던 화장품은 이제 진피 속으로 안 들어가고 겉에 표피에만 영향을 주잖아요.
음. 음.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네, 그렇죠.
근데 저희 거는 진피 속으로 들어가니까 얘가 놀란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들어가서 얘가 막 열일을 하니까 당연히 우리가 달리기를 하면 얼굴이 빨개지는 것처럼 저희 얼굴이 빨개지고 이제 속에 물이 없었다면 그 안에 이제 수분이 들어가니까 따갑고, 그쵸?
음. 네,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가-, 상처 났을 때 이렇게 뭐 들어가면 간질간질한 것처럼 그렇게 간지러운 현상이 얼굴에서 나타나신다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쉬울 것 같은데 맞나요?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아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이런 현상이 나왔을 때 신현애 점장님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해주시나요?
네. 이럴 때는 저희 카밍젤, 카밍젤 수분 진정 보습제잖아요. 저희 카밍젤을 냉장고에 열감이 있을 때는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꺼내서 올리시면 시원하고, 어, 즉각적으로 많이 진정이 돼요.
음.
음.
맞아요. 카밍젤 진짜 좋죠.
네네. 네.
솔직히 저희 제품은, 어, 방한이라고 하면 거의 솔직히 호전 반응을 잡는 거는 카밍젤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제 열나고 너무 간지러우실 때 집에서 찬물 수건에 이렇게 팩 해주시면은 조금 진정이 되고 좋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오이팩도 좋지 않나요?
네, 네.
네, 그것도 집에 있으실 때 좀 해주시면은 수분 보충도 되고 좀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자, 그럼 마지막 질문 세 번째인데요.
음.
저희가 이제 인셀덤 사업을 하면서 제일 많이 이제 고민을 들었던 질문이기도 하고, 이것 때문에 저희 제품을 쓰시다가 포기하시고 싶은 분들도 참 많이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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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요?
네, 뭘까요?
음.
아세요?
왜 이렇게 뜸을 들이세요? 빨리 얘기하세요.
이번엔 못 맞추시는 거예요?
저는 알아요. 여러분, 가성주름입니다. 아시죠?
맞아요, 여러분. 가성주름. 솔직히 신현애 점장님도 이 가성주름 때문에 엄청 고생을 하셨고, 제가 옆에서 보고 저도 되게 걱정이 될 정도로 좀 심하게 오셨었던 분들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저 많이 고생했어요.
음, 이 가성주름, 음, 이거가 왜 생길까요?
음.
이 현상은.
가성주름은, 자, 이제 지금 제 나이를 공개할 때가 왔어요. 제가 오십팔 개띠 육십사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나이에 이걸 쓰는데 가성주름이 안 올까요? 속이 다 수분도 빠져나가고 다 처지고 늘어져 있는데, 저 사실 땡김이 수술하려고 견적까지 본 사람이었거든요. 와, 그런데 정말 이 제품을 쓰다 보니까 가성주름이 오는데 감당하기 힘들더라고요. 가성주름은 여러분, 눈 밑에가 자글자글해요. 창호지 꾸며놓은 것처럼. 그리고 입 주변에 와요. 아우, 진짜 쪽팔릴 정도로 심하다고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게 지금 싹 사라지셨네요. 근데 가성주름이 왜 오냐고요, 신현애 점장님.
자, 지금 제 얘기만 했죠. 가성주름은 밑에서 저희가, 아, 제품을 쓰면서 어떻게 돼요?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세포를 재생시켜 주잖아요. 세포를 탄력 있게 탱탱하게 만들어 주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아, 풍선에다가 물을 넣으면 밑에는 탱탱하게 탱글탱글한데 위에는 쭈글쭈글하죠. 그거와 똑같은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밑에가 내 세포 속이 진피 속이 채워지면서 올라오는 과정에 위의 피부는 어때요, 여러분들? 늘어져 있잖아요. 쭈글쭈글하잖아요. 어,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진피가 채워지는 과정에서 표피랑 이제 조금 시간차가 있으니까 그때 생기는 게 가성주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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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야말로 진짜 주름이 아니라 가짜 주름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제품을 쓰시면서 이거 진짜 이 주름 생기면 어떡해?
음, 음,
이거 안 없어지면 어떡해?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솔직히 이거의 대처 방안은 뭘까요, 그러면?
대처 방안은 특별한 거 없어요.
음.
꾸준히 많이 써서 빨리 속을 채워서 끝나는 거와, 그게 싫어.
맞아. 음.
아, 이거 너무 오래가고 이게 좀 나 불편해. 가짜 주름 때문에. 그러면 양을 줄이세요. 양을 줄여서 서서히 적응을 시켜서 가시는 것도 어, 한 가지 방법이 돼요.
음, 맞아요. 그 둘 중에 하나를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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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쵸? 얼굴을 빨리 만들고 싶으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시하고 막 썼죠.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씩 서서히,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팁이, 팁을 조금 제가 또 드리자면, 가성주름이 너무 생기셨는데 그 다음날 뭐 급한 약속이 있거나 너무 자기 얼굴이 좀 꼴보기 싫을 때 있잖아요.
네. 음, 음,
웃지도 못하고.
음, 음.
그럴 때는 저녁에 카밍젤을 팩처럼 올려놓으시거나 크림을 조금 양을 더 많이 해가지고 보습을 많이 해주시면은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이제 오늘 인셀덤 부작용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신혜는 팀장님?
오늘 코로나 때문에 어, 비대면도 많아지고 예전만큼 어, 많은 분들을 잘 만나지 못하잖아요. 그에 반해 오늘 이렇게 어, 영상으로나마 인셀덤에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하니 너무나 뜻깊고 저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도 오늘 너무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어요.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나오실 거죠?
네. 그런데 오늘 저 출연이 없나요?
<laughs> 출연료 드려야 되나요, 여러분? 이 정도 좀 부족할 것 같은데.
당연하죠. 제가 여러분들, 제가 호전에 대해서 다 알려드렸잖아요.
너무 준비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그럼 저 출연료 오늘 받아야 되지 않나요?
신혜 팀장님, 제가 어제 이거랑 이거 사드렸잖아요. 이걸로 퉁치죠.
네, 그러면 어제 사실 받았어요. <laughs> 그러면 아유 이거 퉁치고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 좋아요 꽉꽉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몸값이 올라가잖아요.
음, 그쵸.
그죠? 음.
제가 오늘 방송 보고 만약에 너무 반응이 좋고 좋아요랑 구독수 많아지면 제가 출연료 좀 올려드리는 거 생각해 드려 볼게요.
네, 네. 여러분들이 저를 더 만나고 싶으시면, 그리고 제가 아는 거 더 많이 끌어내고 싶으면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제가 자주 나와서 좋은 정보, 아주 최고의 인셀덤으로 동안 피부 미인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인셀덤, 홀리덤, 프리덤.
인셀덤, 홀리덤, 프리덤
여러분, 저희 좋아요랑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꼭꼭꼭.
그럼 이 편으로 저희가 찾아갈게요.
이 편에서 만나요.
안녕.